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공시, 지금 우리가 유상증자하고 있죠. 어, 유상증자는 조금 복잡하니까 천천히 한 네 시간 정도 나눠서 해볼게요. 어제는 유상증자에 대해서 했는데 돈을 다른 데서 빌리지 못하거나 다른 데서 빌리는 것보다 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마련하는 게 좋을 때 한다고 그랬죠. 근데 이피에스나 디피에스 떨어지고 퍼 올라가고 알오이 떨어지니까 투자 매력도가 준다고 그랬죠. 근데 요거는 이제 호재일 때도 있고 악재일 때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유상증자는 주일삼, 주주배정, 일반 공모, 제삼자 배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주주들한테 유상증자를 받는 거, 그 다음에 일반 공모, 일반 사람들한테 받는 거, 그 다음에 어, 유상증자 받을 사람을 딱 정해놓고 예, 돈을 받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크게 보면 절차는 청약, 그러니까 청약이라는 거는 유상증자를 신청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납입, 청약했으면 이제 돈을 내야지. 예, 납입 있고, 그 다음에 신주 발행, 음, 주식으로 이제 돈을 냈으니까 돈 낸 만큼 받는, 이렇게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이게 주주 배정, 일반 공모, 제삼자 배정에 따라서 틀려. 그게 어렵다고 그랬죠. 주주 배정인 경우에는 발행가를 할인을 하는 대신에 발행가 확정하는 게 이 차까지 갈 수가 있어요. 삼 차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제 발행가액을 확정을 하고 권리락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신주 인수권을 팔 수가 있다고 그랬죠. 주주인 경우에는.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데 유증이 떴다, 이런 경우 여러분들은 증서를 팔 수가 있어요. 신주 인수권 증서를. 그 다음에 매매가 이루어진 후에는 이 차 발행가가 확정되고, 그 다음에 앞에 봤던 청약, 납입, 신주 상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반 공모인 경우에는 조금 더 간단해서 발행가를 한 번에 확정하고 그 다음에 청약, 납입, 신주 상장. 삼자 배정인 경우에는 뭐 발행가 이런 건 딱 정해져서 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확정 단계도 없고, 그 다음에 청약 단계도 없죠. 삼자로 딱 음? 받을 사람이 결정되어 버린 거니까. 그래서 바로 납입 신주 상장 요렇게 가고, 유증 경우는 이제 좋은 거 나쁜 거 구분을 해야지 된다고 그랬죠. 요 구분하는 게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음, 공시를 보면서 실제적으로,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음, 공시에 보면은 다트죠, 다트. 다트 점 에프에스 점 케이알. 다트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음, 좀 줄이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 공시서류 검색에서 상세 검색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 보고서명에서 유상증자, 유상증자라고 치면 이렇게 쭉 나오죠. 최근에 삼보산업, 아모레퍼시픽 뭐 이렇게 유상증자였네요. 어, 유상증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주주배정인 경우에는 여러 번 공시를 띄워야 돼요. 확정 뭐 이렇게 정정사항 이렇게. 음, 삼보산업을 한번 볼까요? 삼보산업 제일 먼저 떴을 때가 음, 음, 안 나왔네. 네, 여기 먼저 그러면 여기서 이제 회사명에서 삼보산업을 쳐볼게요. 삼보산업 검색. 아이고, 왜 이래? 회사명 유상증자. 그냥 이거 봅시다. <laughs> 음, 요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뜨죠. 음. 자, 여기서 보시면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음, 일단은 신주의 종류와 수, 종류와 수를 보는 거죠. 발행 내역, 신주의 종, 이거 말고 처음에 뜨는 공시가 있는데, 정정 말고 제일 처음에 뜨는 게 있어요. 음, 요렇게 보면 다시 봅시다. 에, 공시서류, 상세 검색, 유상증자, 하이소닉, 어, 하이소닉을 한번 볼게요. 하이소닉을 보면 뭐야, 이거는 확인이잖아. 음, 유상증자에는 공시가 여러 번 나와가지고 이걸, 어, 이원컴포텍. 그래, 요걸 한번 봅시다. 제일 처음에 나온 걸 한번 봐야 돼. 유상증자 결정이라고 나온 거. 그 다음에 이제 정정을 통해서 발행가액을 확정하거든요. 신주의 종류와 수. 여기 보면은 요게 이제, 어, 보통 주식수 이게 몇 주냐? 이백만 주. 그쵸? 어, 이백만 주. 증자전 발행 주식 총수. 이러면 이제 몇 주가 발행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증자 전에 이건데 이백만 주 하니까 천사백만 주에서 대충 칠분의 일? 네, 칠분의 일 정도 발행을 하네요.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뭐냐면 자금 조달의 목적을 우리가 봐야 되겠죠. 운영자금. 여기서 한 가지 알아줘야 될 게 뭐냐면 운영자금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니, 운영자금이 아니라 자금의 목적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금 조달 목적을 보면 첫 번째 운영자금이 있죠. 음. 근데 이 운영자금에는 네 가지. 어, 요, 어, 요게 네 개가 아니라 운영자금에 네 가지가 있어요. 음. 첫 번째가 뭐냐면 시설자금이라는 게 있어요. 시설자금은 이제 뭐 공장 부지나 뭐 토지, 건물, 기계 이런 거를 구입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운영자금, 아, 말 그대로 운영자금. 음. 운영자금에는 이제, 어, 재료 구입이나 또는 돈 빌린 거 결제할 때도 이걸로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그래서 보통 보면은 우리가 운영자금이라는 경우, 음, 별로 안 좋죠. 돈 빌린 거를 이제 결제할 때, 그럴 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타법인 증권 취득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제 주로 엠앤에이 같은 거 할 때, 어, 돈을, 어, 조달을 해서 엠앤에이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기타 자금.
음. 그러니까 자금 조달의 목적이 네 가지가 있는데, 아, 이게 운영자금이 아니에요. 오늘 왜 이렇게 버버대냐? 음. 자금 조달의 목적에 보면 일반적으로 시설자금, 운영자금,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기타 자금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제일 안 좋은 게 운영자금이죠. 특히 돈 빌린 거 갚으려고 그럴 때, 요럴 때는 주가가 폭락하는 경우가 많죠. 어, 그러니까 요 자금 조달의 목적을 잘 봐야 되죠. 근데 회사가 정말 잘 돼가지고 돈이 더 필요한 경우 있죠. 시설 자금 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좋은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엠앤에이 같은 경우도 어, 좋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운영자금으로, 자금 조달의 목적에 운영자금이 나오면 일단 색안경을 끼고 봐야 돼. 물론 회사가 잘 되고 있으면 모르겠지만 아닌 경우에는 돈을 갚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신주 발행가액. 어, 여기 보면 신주 발행가액 있죠. 보통 주식. 보통은 이제 주주 배정인 경우에는 할인을 많이 해요. 할인을. 근데 여기는 보면 이건 제삼자 배정이네. 주주 배정인 경우는 할인이 있어요. 음, 이거는 십 퍼센트 할인율이 여기 있죠. 어, 기타 투자 판단에 참고할 사항을 보면 요렇게 할인율이 나와요. 요 할인율에 대해서 또 잠깐, 어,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신주 발행가액에서, 음, 할인율이 생기는데 이 최대 할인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상 더 깎아줄 수가 없어. 일반 공모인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삼자 배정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거 이상 더 깎아주면 누가 손해봐요? 주주들이 손해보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근데 주주 배정인 경우에는 어차피 주주들이 이득을 보는 거니까, 어, 할인율, 음, 규약이 없어요. 따로. 맘대로 깎아줘도 돼. 백 퍼센트 깎아줘도 돼. 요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신주 발행가액을 가지고 우리가 할인율을 보는데, 어, 여기서 꼭 보시면 된다는 것 꼭 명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음, 신주 발행가액 확정 예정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봐야 돼요.
신주 발행가액 여기 보면 음, 신주 발행가액 확정 예정. 이거는 지금 제삼자라 가지고 그게 없는데 다시 한번 찾아볼까요? 주주배정. 주주배정이 제일 복잡하니까 주주배정만 알면 여러분이 다른 거는 볼 필요가 없죠. 오성첨단소재, 세미솔루션. 요거는 상장 주식이 아닌 것 같은데. 음, 요것도 주주배정이 아닌 것 같은데. 주주배정 나와라! 카카오 페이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 보다가 아니 상장회사도 아닌데 여기 왜 있어 하는 분이 있는데 상장회사 아니래도 공시를 해야 돼요. 규모가 되면은. 음, 포티스. 이렇게 정정이 많어. 카카오 페이지. 음, 유상증자 결자 필룩스 한번 볼게요. 필룩스 보면은 이것도 삼자 배정이네. <laughs> 자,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주주 배정이 왜 없어? 에? 이것도 삼자 배정이네. 에. 주주 배정에 보면은 이 신주 발행가 육 번에 보면은 발행가의 확정 예정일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이거는 예정 발행가액이 확정되는 거죠. 발행가액이 돈이 얼마인지 확정되는 거고, 요거는 청약일로부터 음, 삼 거래일 전. 왜 삼 거래일 전인지는 아시죠? 무상증자 때 했으니까. 요때 일 차가 확정되고요. 아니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음, 청약일이 아니라, 오늘 왜 이러니? 전화도 계속 오고. 청약일이 아니라 신주 배정 기준일. 신주 배정 기준일로부터 기준일로부터 삼 거래일 전에 일 차 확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확정은 최종 발행가, 어, 아니 청약일. <laughs> 청약일로부터 일부터 삼 거래일 전. 음, 똑같이 삼 거래일 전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 차 확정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유증이 이렇게 복잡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도 이거 봐야 돼요. 어, 바로 저기, 어, 하기가 힘들어. 음. 녹십자 엠에스 주주 배정했어? Thank you. 녹십자 엠에스 한번 볼게요. 전자공시 녹십자 엠에스. 녹십자 엠에스. 네, 여기 있네요. 음. 처음에 이제, 어, 일, 일 차 발행가액 확정. 그 전에 최근에 나온 게 없네. 가만히 있어봐. 유월 삼일 전에 있는 것 같은데. 음, 십구 년 시월, 왜 시월로 갔어 또. 음. <laughs> 음. 다음 시간에 다시 요거 찾아가지고 제가, 어, 제대로 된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미래산업 나쁜 회사도 했어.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어, 이번 주 내내 할 거예요. 어, 이번 주 내내, 음, 유상증자에 대해서 할 거니까, 음, 제가 마지막 시간에 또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결코 복잡하지 않아요. 음, 처음에 한 번만 정리를 해놓으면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